이번에는 더 상부각을 할 건데, 상부각도 똑같은 원리로 어, 이런 식으로 철심을 박아요. 철심은 여기는 조금 깊게, 깊게 들어가는 게 좋아. 왜냐면 어, 요걸로 해야 되겠다. 그러니까 요거는 일 센티미터를 땄지만 들어가는 거는 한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들어갈 수 있게 요것도 타공을 시켜 놓고, 요거는 아, 또 상부각은 이런, 이건 보이시지? 이런, 이런 이불, 이불실이 좋아요. 요것도 미끄러우니까 스카치 테이프를 조금 이용해서 중간에 됩니다. 아까 그 뭐야 이 고무줄로 당긴 방법은 동일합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불실로 하는 이유는 조금 더 미끄러지지 말게, 각이 급각이니까 좀 더. 그래서 길면 상관없는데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감으면서 요거는 약간 실패 감는 원리, 그런 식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. 근데 또 재미난 거는 본드칠을 하고 감으면 정말 희한하게 이렇게 많은 실이 안 들어가고 바로 감을 수 있다는. 요것도 스카치 테이프로 한 개를 더 찢어서 이렇게 붙여 놓으면 됩니다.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봤을 때 딱 맞아야 돼, 일자로. 그러니까는 얘와 몸통과 이 다리가 세 개가 하나 둘 세 개가 일자로 딱 나와야 돼. 그래야 정확한 몸통이 됩니다. 그래야 좀 꿀렁거리지 않고 요렇게 상부각 하부각을 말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를 뭐 내친 김에 지금도 합시다. 아니 바로 본드를 발라서 조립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